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자, 어, 오늘부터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 Pi network 케이와이씨를 그 자격이 있는지 이거를 진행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육 분인데, 어, 칠 분 전에 일단 제가 요걸 뜨고 바로 먼저 시도를 해봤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은, 어, 뭐라고 뜨냐면 일시적인 장애로 인한, 어, 접속이 어렵다라고 이렇게 떴어요. 자, 어떤 내용이길래 그런가? 자, 여기 지금 공지사항에 보면 Mass 케이와이씨라고 되어 있어요. 자, 대대적인 케이와이씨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림에 한 장짜리로 박아놨어요. 그리고 여기에 잠금 해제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대규모의 케이와이씨가 이제 진행을 한다라고, 어, Pi network 공식 트윗, 아, 공식 텔레그램에서 여기서 지금 방금 공지를 띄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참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일시적인 오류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 일단은 계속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 자, pioneer 여러분 주목을 해 주십시오. 자, 이제 곧 대대적인 케이와이씨가 진행이 될 것입니다. 자, Pi Network는 케이와이씨 솔루션을 전 세계 pioneer들에게 대규모, 대규모로 현재 출시하고 있습니다. 자, 자격이 있을 때 마이닝 앱에서 팝업을 찾거나 또는 Pi 브라우저에서 직접 케이와이씨 앱을 확인하십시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칠 분 전에 시도를 했지만 일단 에러 현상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어떨까? 네, Pi 앱을 여신 다음에 여기 Pi 브라우저 이제 들어가신 건 다들 아시죠? 그래서 로그인을 하시고 난 다음에 네, 여기 케이와이씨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아까 접속을 했을 때는, 어, 일시적 장애라고 해서 이렇게 노란색 마크로 떴는데, 아, 지금은 일단은 제 순번은 아닌 것 같네요. 예, 현재도 지금 아직까지는 케이와이씨 진행에 대해서 자리가 일단 슬롯이 열리지는 않았습니다. 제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또 이렇게 또 뜨기는 하네요. 어, 뭐 예상할 수 없었던 에러가 발생이 되었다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이것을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여러분들도 뭐, 뭐 서두르실 필요성까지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좀 그 진척률이 점점 올라가면 내가 돌아오는 순번 때는 보다 빨리 진행이 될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어, 일단 뭐 빨리 해놓으시든 뭐 천천히 하시든 아직 시간적 여유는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모니터링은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